아, 감기약이 지금 이제 슬슬 퍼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응? 등치는 제일 좋으신 분이 이렇게 감기를 매번, 어?
<laughs> 제가 그 얘기 제일 싫어하거든요.
달고 살아. 어, 그러니까,
예. 제가 그 군대 갔을 때 이등병 때, 아, 코피가 한창 나던 시기가 있었어요.
어,
자고 일어나면 계속 코피가 났었어요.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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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생활이 바뀌니까 이거 적응하려고 그랬는지, 그때 또 이제 자대 배치 받고 십일월에 자대 배치를 받아서 한창 추울 때 강원도, 어? 영하 삼십 도 알아요? 침 뱉으면 바로 어는 거?
어, 상상, 상상만 할 뻔.
얼음 돼가지고 태 뱉으면 이렇게 얼음이 돼서 이렇게 날아가.
어,
그래서 자자작 깨져요. 영하 삼십 도에. 예? 그때 적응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코피가 자주 나는데
와, 어마어마하네. 예.
음,
어머나.
누가 선임이라는 놈이, 야, 넌 등치가 그렇게 산만한 놈이 어떻게 맨날 그렇게 코피를 흘리냐고.
음, 음.
난 그 얘기를 딱 듣고,
상처.
아, 쟤는 진짜 복수 한번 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그걸 가, 이를 갈다가 걔 제대할 때 우리는 이제 모포말이라고
지금,
이를 갈다가.
했어요. 모포말이를 할 때 막 후임들이 이렇게 때려.
음, 음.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한 대 때렸는데
음, 코피 났어?
걔가 국군병원에 들어갔어요. <laughs> 코가 부러져가지고.
어떡해, 어떡해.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예, 등치 큰 사람들도 몸이 아플 수 있습니다.
아, 상처받아.
네, 뭐 기억하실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은 그 패션쇼 초기에 좀 많이 제가 그래도 얼굴을 많이, 어, 많이 얼굴 많이 본 게 아니라 많이 나왔었고요.
그렇죠.
네, 뭐 그 당시 이제 live commerce 초기에 이제 한창 할 때 방송, 방송이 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live commerce 시장이 많이 커지면서 제일 지금 활동이, 활동 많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다시 나오게 됐네요.
사실은 우리 문군 형님 하면 어, 잘 모르시겠지만 이 동대문 신화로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동대문은 딱 들어가가지고 삼 번 출구 나와서 문군 알아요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모르면 간첩.
거의 다 북한 사람들이었어요.
아,
잘 모르겠시요? 뭐 요 정도로 다들 정말 동대문에서는 정말 획을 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습니까?
엄청나네요. 이야.
계속 연구한다 그랬잖아요.
어.
음,
유통이 소비자 접점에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를 계속 보는
아,
아,
입장이니까 계속 관심 있게 보고 뭐 유럽이나 그 당시 일본에 우리보다 이제 좀, 좀 더 그런 것들이 앞선 나라들의 기사를 보다 보면은 요만한 기사들 나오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런 거 보면서 예측하는 거죠. 이런 변화를 보면서 이게 큰 흐름이 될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음. 사실 그때 그 우리 문군 형님한테 위기가 크게 한번 왔었으면 지금 이제 무신사가 아니라 문신사로, 문신사가 하나 나왔을 수 있었죠. 예.
옷이 그냥 행거에 걸려있으면 안 이쁜데요.
음.
사람이 입으면 이쁜 게 있어요. 어떻게
어,
음, 음,
코디냐에 따라서.
맞아요.
어,
매장에서도 마네킹이 딱 입혀놓으면은 마네킹 입혀놓거나 아니면 판매 사원 입고 있잖아요. 그거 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어,
똑같아요. live commerce 결국 사람이 저희가 입잖아요.
예,
음,
스타일링을.
예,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몇 년 전 이월 제품이어도 사람이 입으면 신상같이 보일 수도 있는 게,
음, 음,
음,
어, 그래서 live commerce는 잘 코디해서 입어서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
아,
그러니까 되게 이쁘게 보여주는 게 그냥 옷, 옷을 팔려고 그냥 옷을 대충 이거 얼마 이거보다는 이렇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코디를 해서 하면은 이쁘기 때문에 사고 싶은.
어, 네. 어. 음. 그럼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좀 뭐 패션에 대해서 신경 쓰는 건 당연하겠지만 핏이 좀 좋아야 되겠네요.
음. 예, 저희가 조금 저희가 좀 그런 까다롭게 좀 그런 부분을 많이 보는 편이에요. 저희 진행자들은. 네, 네, 네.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나한테 연락이 없었구나.
<laughs> 업계에서는 또 나름대로 프론티어로서 이제 열심히 새로운 걸 도전하는 편인데 지금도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뭐 새롭다는 것보다는 이제 정말 이제 더 완성된 어떤 것들을 지금 하고 있으니 그때 준비가 되면은 그때 나와서 말씀드릴게요.
<laughs> 먹고 사는 얘기보다 더 재밌는 패션과 패션 피플들의 진짜 이야기, 패션쇼 백삼십오 회 이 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